이거 뭐냐?
예? 아니, 아니. 아니, 뭐요?
안녕하세요. 방포수산의 조개마스터 화팅입니다. 오늘은 제가 게장 먹방을 한번 해보려고 준비를 했어요. 게장 중에서도 양념게장이죠. 제가 엄청 좋아하는. 맛있겠는데? 비주얼적으로 보셔도 어마어마하죠. 요거를 한번 제가 한번 맛있게 먹어볼게요. 아, 큼직큼직해요. 이만하죠. 짜볼게요. 안에가 살이 얼마나 나오는지 쭉 짜보면은 어우, 막 흘러나오죠. 한번 먹어볼까요? 먹어도 계속 나와요, 살이. 자, 게장하면은 밥도둑이죠. 바로 밥하고 같이 먹어볼게요. 자, 잘라서 어우, 등딱지도 있어요. 여기 엄청 크죠? 한번 밥 좀 비벼 먹어볼게요. 어우, 안쪽 박힌 것도 들어가 자리를 딱 만들어 볼게요. 오, 기죠?
클리어. 한 공기 다 먹어야겠는데 이거? 밥 두 공기나 먹었어요. 두 공기. 원래는 한 공기도 잘 못 먹거든요. 진짜 맛있네. 오늘 촬영은 여기까지 하고 요건 남은 거는 친구들하고 다 같이 또 먹으러 가야 될 것 같아요. 네, 지금까지 방포수산의 조개마스터 화탱이었습니다. 안녕.